네, 요즘 집값이 떨어졌다. 전세 대란이다. 집에 대한 관심들이 참 많은데요. 하지만 부동산에 관련된 소식일 뿐 정작 자신이 살고 싶은 집과는 거리가 먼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새로운 실험으로 꿈에 그리던 단독주택의 열망을 실현시키고 또 새로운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건축가 이현욱 씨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땅콩집의 창시자로 유명하세요.
네네.
네, 땅콩집. 좀 생소한 이름인데요.
네네.
어떻게 이런 집을 생각하게 되신 건가요?
아, 그러니까 이제 외국에는 사례가 있거든요. duplex home이라고 있는데 저희 아이한테 그 설명을 했더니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필지에 이제 집이, 집이 이제 두 개 붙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땅콩 이제 껍질을 까면 땅콩이 이제 두 개 들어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땅콩집이라는 이름을 만들었죠.
음, 땅콩집이 박원순 서울시장도 재개발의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시사하기도 했는데 그 열풍 좀 실감을 하세요?
음. 네네. 네. 어, 저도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다들 아파트를 좀 어떻게 보면 대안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줄 알았는데 단독에 대한 관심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음,
제가 땅콩집 카페를 만들었는데 회원수가 뭐 육 개월 만에 오만 명이 넘고 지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설계를 의뢰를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진짜 너무 놀랐어요.
<laughs> 단독주택이 사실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만한 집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데 살기가 쉽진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패러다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젊었을 때는 아파트에 살고 그래서 이제 계속 돈을 벌어서 나이 들어서 이제 단독주택에 이제 사는 건데 저는 이제 거꾸로 됐다고 보는 거죠.
네. 음,
젊었을 때 이제 힘들더라도 작은 단독에 살고 그 마당 있는 집에서 아이가 자라야 된다는 거죠.
음,
저도 어렸을 때 그 마당에서 놀던 추억을 가지고 이제 자랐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아파트에서는 그 공간이라 이런 것들이 한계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좀 어렵더라도 이제 뭐 교통이 좀 멀더라도 그래서 이제 저렴한 땅을 사고 저렴한 집을 지으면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음, 아이들을 위한 마당이 있는 집.
그렇죠.
아, 정말 꿈에 그리던 단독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자, 지금의 이현욱 건축가가 있기까지 그 과정을 되짚어보면서 성공 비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 비결입니다. 팔천만 원으로 단독주택 짓기. 팔천만 원이요? 가능한 건가요, 이게?
음, 저도 사실은 단독주택에 관심이 없었는데 결혼을 하고 아이를 이제 낳아 보니까 이제 아파트에서는 이제 층간소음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선택을 했죠. 근데 저도 돈이 별로 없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전세 일억 팔천 살고 있다가 마당 있는 땅을 사고 집을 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생각한 게 공사비 한 팔천만 원 정도 가지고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한 게 한 작은 집을 지으면 되는 거죠.
음.
한 열여덟 평짜리 작은 집을 짓고 거기서 이제 아이들과 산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었던 거죠.
음, 집의 규모도 규모지만 철제로 만든 집이었다면서요?
네. 네, 처음에 지은 집이 이제 열여덟 평이라는 작은 집이었는데요. 이제 모바일 홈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움직이는 집이거든요. 나중에 어떨지 모르지만 뭐 중고로 팔 수도 있고 그런 집이었어요.
음.
그래서 구조를 이제 스틸로 이제 짠 거죠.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스틸이다 보니까 단열 성능이 좀 떨어져가지고 어, 난방비가 한 백십구만 원 나오고 열여덟 평 집에.
음. 아이고. <laughs> 네.
그래서 와이프가 네가 내라 그러고 생활비 음, 난방비 못 내겠다.
네.
네가 책임져라 그러고 그랬던 거죠. 그런 경우가. 그리고 이제 뭐 열심히 해서 최대한 줄였는데도 백만 원 이상 난방비가 나오더라고요.
어, 팔천만 원으로 집을 지었는데 난방비가 백만 원이라면 <laughs> 왜 안 그러시겠어요?
네.
근데 좀 실패작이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 와이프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은 너무 행복했는데 겨울에는 어떻게 보면 실패한 거죠.
음.
와이프가 너 건축가 맞냐? 학교 다닐 때 뭐 했냐? 뭐 이런 대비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제가 전문가로서 저도 왜 이렇게 되는지를 잘 몰랐던 거죠. 그래서 단독주택은 역시 관리비가 많이 나오고 춥고 덥고 그런 단점을 극복을 못했던 거죠.
음. 음. 그럼 그 이후에 문제점을 파악했으니까 해결점도 찾으셨겠네요.
네. 그렇죠. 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제가 아파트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단열 공부를 시작한 거죠.
음.
단열이 어떻게 되고 기본적으로 아파트에 있는 단열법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단독이 온 거잖아요.
네.
그랬을 경우에 단독은 같은 단열 기준이지만 단독은 혼자 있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주변에 아파트 같은 경우 집들이 다 붙어 있잖아요. 서로 도와주고 있는 거죠.
음.
근데 단독은 혼자 있으니까 아무래도 단, 단열을 세 배 이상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음.
그걸 몰랐던 거죠, 사실은.
근데 그렇게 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독주택에 대한 그런 열망을 계속해서 실현시키고자 했던 게 아무래도 어렸을 때 단독주택 사셨으니까 추억이 많아서일까요?
네. 네.
아니면 뭐 단독주택만의 장점이 있었던 건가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사람한테 단독이 좋다고 제가 왔는데 여기서 다시 아파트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선택을 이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내가 방법을 찾아서 문제점을 해결하면 어떻게 보면 블루오션이 보인다고 저는 생각을 한 거죠.
음, 아이들이 또 그만큼 많이 좋아하던가요?
그럼요. 그 어쨌든 추웠는데 아이들은 너무 좋아했어요.
음, 추위를 참을 만큼.
추워도. 예.
<laughs>
그리고 난방비는 백십구만 원 나왔지만 너무 추워서 아내를 꼭 껴안고 자고, 음, 부부생활도 좋아지고. <laughs>
어, 가족 간의 애정은 더욱더 돈독해졌을 것 같네요.
예, 뭐 그래도 뭐 그 단점만 빼고는 너무 행복했어요.
음, 난방비를 좀 줄이기 위해서 단열재를 다른 걸로 쓰실 생각까지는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다시 공부하게 된 거죠. 뭐가 문제인지, 단열재는 무슨 성능이 있고, 음, 이제 건축 자재의 이제 특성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게 된 거죠.
음. 네. 시행착오를 통해 배운 노하우로 만든 집이 과연 어떨지 궁금해지는데요. 여기에서 두 번째 성공 비결 알아보겠습니다.